자, 산술기하 평균 되게 자주 나오죠. 자, 이게 최소값인데 x가 1보다 크대. 자, 로그 x 어떻게 생겼어? 이렇게 생겼는데 1보다 큰 거 집어넣잖아요. 어때요? 양수죠. 양수. 양수가 되겠네. 양수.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조건이 얘네 둘 다 양수일 때만 쓸 수 있어요. 그 산술기하 써보면 로그 x의 100 더하기 로그 x. 근데 여기 있는 게 10의 제곱이라서 2 내리면 이렇게 되고 2 루트 두 개 곱하면 2 로그 x10 곱하기 로그 x. 그러면 너희도 알다시피 로그 x와 로그 x10은 역수관계니까 너 이거 알아야지. 로그 ab 곱하기 로그 ba는 1이다. 까먹었을 것 같아. 이거 알아야 되고, 그러면 이거는 여기 10이 생략된 거야. 둘이 자리가 바뀌어 있으니까 곱하면 1이고 답은 2루트 2가 되겠죠. 자, 넘어가서 <clears throat> 로그 2에 두 개 전개를 해보세요. 두 개 전개를 하면 xy 더하기 xy분의 1 더하기 2가 돼. 그럼 여기서 최소값은 이걸 가지고 최소값을 하면 2 루트 1. 그래서 얘가 최소값이 2야. 그럼 전체 최소값은 얘는 4가 되는 거고 전체 최소값은 2가 되겠죠? 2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 얘는 지수 내려오면 2 내려오면 2 로그 xy. 얘는 2분의 1이니까 로그 y의 2분의 1 x잖아요. 여기 2분의 1 내려오면 2가 돼. 2 로그 yx. 얘는 뒤집혀서 내려오니까. 그러면 2 루트 두 개 곱하면 4 로그 xy 두 개 곱하니까 로그 yx. 얘네 또 역수관계니까 없어지고 답은 4. 최소는 4. 이렇게 되겠죠.